SM의 사 세대 걸그룹 에스파에 대해서 딱 열 개만 알아보자. 일. 에스파는 에스엠에서 이십 년 십일월에 데뷔시킨 사 인조 걸그룹이다. 이. 에스파의 세계관은 또 다른 자아인 아바타를 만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한다는 세계관이다. 삼. 세계관 컨셉대로 아바타를 이용해서 뮤비를 올렸지만 아바타가 허접하다고 욕을 먹었다. SM 돈도 많은데 왜 모델링을 저렇게 하냐는 평이 있다. 사. 데뷔곡 블랙맘바로 역대 케이팝 데뷔곡 뮤비 이십사 시간 조회수 일 위를 달성했다. 오. 중국 큐큐뮤직 한국 차트 이천이십 년 데뷔 걸그룹 최장 일 위 역시도 달성했다. 육. 데뷔곡 블랙맘바의 뮤직비디오가 표절 의혹을 받은 적이 있다. 그냥 별탈 없이 원만히 풀렸다고 한다. 칠. 멤버들이 모두 다 동생이 없다고 한다. 팔. 멤버의 키가 전원 백육십이 넘는다. 평균 키는 백육십사 점 오 센티미터이다. 구. 멤버들의 상징 엠블럼이 있다. 카리나는 하트, 지젤은 달, 윈터는 별, 닝닝은 나비이다. 십. 미국 타임즈에서 이천이십일 년 주목할 케이팝 신인 그룹으로 선정된 적이 있다. 십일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한다.